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 있거나 과거 병력 때문에 일반 보험 가입이 어려우셨던 분들이 보험료를 할인받으면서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유병자 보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사이 유병자 보험 시장이 정말 많이 바뀌어서 예전에 가입하셨던 분들도 지금 점검하면 보험료를 줄이면서 보장은 더 넓힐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보험을 가입할 때는 최근 진료, 복용 중인 약, 입원 수술 이력 등을 보험사에 고지하고 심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건강체보험 심사에서 탈락하면 선택하는 게 바로 유병자 보험이에요. 일반 보험보다 심사 기준이 낮아서 만성질환자나 장기간 약 복용자도 가입 가능하지만 대신 보험료는 조금 비쌉니다. 유병자 보험 가입 시 고지사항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삼 개월 이내에 입원 수술 필요 소견, 추가 검사 재검사 필요 소견, 질병 확정 진단, 질병 의심 소견이고요. 두 번째, 일 년에서 오 년 이내 입원 수술 이력 여부. 세 번째, 오 년 이내에 암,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판막증, 간경화증, 뇌졸중으로 진단받거나 입원 수술 여부입니다. 이 질문기간과 범위에 따라 상품 이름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삼이오, 삼오오, 삼텐텐 등이 있는데요. 가운데 숫자인 이 년, 오 년, 십 년 동안 입원 수술 이력을 묻는 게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숫자가 높을수록 입원 수술을 한 기간을 길게 본다는 뜻인데요. 더 길게 볼수록 보험료는 더 저렴해지는 구조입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고지기간을 더 길게 보되 그만큼 보험료를 낮추는 초경증 유병자 보험까지 나왔습니다. 예전에는 오 년을 가장 길게 봤지만 요즘은 육 년, 팔 년, 십 년까지 보는 상품도 있습니다. 가입 문턱이 높아질수록 보험료가 낮아지는 구조인데요. 이렇게 십 년간 입원 수술 이력이 없는 경우에는 삼 텐 텐 보험처럼 추가 할인 혜택이 적용됩니다. 이 경우 보험료가 표준 건강체와 큰 차이가 안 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사십 세 여성 기준으로 암진단비 삼천만 원, 유사암진단비 육백만 원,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 이천만 원 기준으로 각각 보험료를 비교해 볼게요. 가장 저렴한 A사 기준으로 삼이오일 때 칠만 구천이백팔십 원, 삼오오는 육만 삼천육 원, 삼텐텐으로 설계하면 오만 오천삼백육십육 원으로 보험료가 점점 저렴해집니다. 유병자 보험이 처음으로 출시되었을 때는 삼이오 상품밖에 없었기 때문에 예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당연히 보험료가 비쌀 수밖에 없는데요. 입원 수술 이력이 없으시고 약만 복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다시 리모델링 받아보셔도 보험료가 훨씬 저렴해지기 때문에 꼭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 사례로 예를 들어볼게요. 최근 삼십이 세 남성분께서 리모델링 문의를 주셨는데요. 이 고객님은 건강하지만 정신과 약을 복용 중이라서 간편보험으로 가입한 분이셨어요. 가입 당시만 하더라도 유병자 보험이 삼이오만 가능해서 엄청 비싼 보험료를 내고 계셨는데요. 이천이십 년도 유월 달에 가입한 내역이고 보험료는 십삼만 오백칠십 원입니다. 십 년 이내 입원 수술이 있기는 했지만 교통사고로 인한 염좌로 입원한 거라서 이 부분은 예외질환에 해당되어 십 년 할인형에 가입할 수 있었는데요. 기존 담보와 똑같이 구성해드렸음에도 보험료는 팔만 팔천이백팔십구 원으로 사만 이천이백팔십일 원이나 줄어들었어요. 보험 나이는 증가했음에도 보험료가 훨씬 저렴해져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그래서 유병자 보험의 리모델링의 중요성을 또 한 번 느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요. 칠십오 세 남성 고객님이시고 이십사 년도 오월에 간병보험을 가입하셨는데요. 가입 당시만 해도 삼 호 보험밖에 없을 때여서 비싼 보험료가 부담되어 십오 년 갱신형으로 가입했다고 하셨는데요. 지금은 삼텐텐 플랜으로 가입이 가능해서 육만 이천칠백팔십육 원이던 십오 년 갱신형 상품에서 사만 사천칠백십사 원으로 이십 년나 백 세 만기인 비갱신형으로 변경해드렸더니 고객님께서 무척이나 좋아하셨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나도 이런 사례에 해당되는지 궁금하시다면 무료로 점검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상품을 골라도 고지 의무를 잘못하면 나중에 보험금 지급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삼 개월 이내 고지사항 중 특히 헷갈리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추가 검사 필요 소견이란 일 차 검사 후 결과 이상으로 더 정확한 진단을 위해 다른 검사를 권유한 경우를 말하고요. 재검사 필요 소견은 일 차 검사 결과에 따라 같은 검사를 다시 받는 경우입니다. 여기서 정기검사나 단순 약 처방은 해당 안 되시고요. 하지만 검사 결과에 정밀검사 요망, 재검사 권유 등이 있으면 고지 대상입니다. 건강검진에서 결절 발견, 수치 이상, 재검사 권유가 나왔다면 반드시 고지해야 합니다. 요즘은 유병자 상품이 다양해지면서 암 진단을 받으셨어도 일 년 동안 입원 수술이 없으면 가입 가능한 삼일일 플랜도 나왔기 때문에 예전처럼 오 년을 기다리지 않으셔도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삼일일 보험의 고지사항을 확인해보면 삼 개월 이내 고지사항은 똑같고요. 일 년 이내 입원 수술 여부, 최근 일 년 이내에 암, 협심증, 심근경색, 뇌졸중, 간경화, 심장 판막증으로 질병 확정 진단을 받으셨는지와 입원 수술만 고지를 하기 때문에 중대질병 진단을 받으셨다 하더라도 최근 일 년 이내에 입원 수술이 없다면 가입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유병자보험 가입 시 중요한 점은 암보험 가입 시 암 진단비는 원발암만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전이암, 재발암까지 보장을 해주는 상품인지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중대질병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무조건 가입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혼자 고민만 하지 마시고 지금의 상황과 병원 가신 내용을 알려주시면 예외질환도 다르고 보험료도 플랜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 회사의 최신 상품을 비교해서 고객님 한 분 한 분께 가장 합리적인 설계를 도와드리고 있으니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영상 하단의 탑스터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